자, 10월 학력평가 물리원 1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그림 가와 같이 A, B가 연결되어 있고 B에다가 수평한 힘 F를 잡아당기고 있고 이때 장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자료는 시간에 대해서 설명이 있죠. 자, 봅시다. 0에서 2초 동안에 정지해 있다. 자, 그리고 F의 방향은 0에서 4초 동안 일정하다. 요 힘이 크게 있지만 방향은 오른쪽으로 일정하다 이런 말이겠죠. 정지해야 되니까 오른쪽이어야 되겠죠. 그죠? 자, T의 크기는 3초일 때가 T의 크기는 3초일 때가 5초일 때 4배다. 자, 이거는 이제 문제에서 이제 조건을 써야 될 것이고, 예, 찾고자 하는 값은 B의 질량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B가 총 6초 사이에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F가 시간별로 이렇게 다르니까 각 시간에 대해서 한번 힘을 한번 각 그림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0초에서 2초 사이, 이거는 2초에서 4초 사이, 이거는 4초에서 6초 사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힘을 한번 표시해 보면 요 중력이 있을 것이고, 이때 장력을 T0라고 하면 이것도 T0 이렇게 작용하겠죠. 자, 2초에서 4초 사이에 F는 뭐 120N이고 힘을 한번 써볼까요? 이건 60N, 이건 120N. 장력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T1. 이거의 무게는 MAH 이렇게 되겠죠. MAH 이때 장력을 T2, 이걸 T2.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게 없애지는 거니까 얘를 지워버리면 되겠죠. 싹싹. 어이. 다시. 자, 이런 식의 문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운동 방정식을 써봐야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제일 왼쪽에 요 정지했을 때 상황을 생각해 보면 결국 요것과 요거는 같고 요것과 요거는 같겠죠. 그죠? 따라서 MA의 G는 T0와 같고 T0는 F와 같다 라는 식을 하나 쓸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F가 120N이 되면 이제 오른쪽으로 움직일 텐데, 그래서 우리가 기준 좌표계를 얘가 요렇게 가고 얘는 요렇게 가는 기준 좌표계를 양으로 설정을 하고, 설명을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따라서 A 같은 경우는 위로 올라가는 게 양의 방향이니까 T1 빼기 MA의 G는 MA 이때 가속도를 A1이라고 합시다. 자, B에 대해서는 F 빼기 뭐 힘을 바로 쓸까요? 이것도 바로 씁시다. 아, 그냥 자, 다시 일단 그냥 F라 씁시다. F 빼기 T1은 MB의 A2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초일 때부터는 앞에 거랑 공통적으로 원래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겠지만 이 기준좌표계로 써서 설명을 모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T2 빼기 MA의 G는 MA의 A2, 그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T2는 MB의 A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하나하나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 주어진 조건들을 한번 써보면 문제에서 얘가 60N이었다. 중력가속도가 10이다. 따라서 A의 질량은 얼마다? 6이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 정보를 각각에다가 써보면 되겠죠. 자, 이 두 식을 그대로 더하면 장력이 소거되겠죠. 그죠? 그때 힘이 120이니까 120, 그 다음 MAG는 60이죠. 60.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질량의 합은 6 플러스 MB의 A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냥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60, 그죠? T2 없어지고 마이너스 MAG가 60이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6 플러스 MB의 A2 이런 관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 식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면 이 한번 고쳐 씁시다. 그럼 60은 6 플러스 MB의 A2가 아니죠. 쏙, 쏙, 다 1이죠. 1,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어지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잘 보면 A1과 A2의 크기는 같고 부호가 반대임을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그죠? 따라서 우리는 A2는 마이너스 A1이다. 즉 두 개의 가속도의 크기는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정보를 이용을 해서 식을 풀어내면 될 건데, 자, 어떻게 하느냐면, 문제에서 요거 있죠, 그죠? 여기서 문제에서 3초일 때가 5초일 때의 4배니까 저기 표시한 장력으로 보면 T1이 4배의 T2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요거를 그러면 요식과 요식과 요식에다가 T1이 4배 T2를 집어넣고 A2를 A1에 대해서 표현한다면 식에 의미 있는 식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즉 어떻게 되느냐, B의 운동 방정식에서 2초에 4초의 B, 4초에 6초의 B 운동 방정식에서 요 정보와 요 정보를 대입해서 식을 쓰게 되면 120의 4배의 T2는 MB의 A1. 자, 마찬가지로 4초부터 6초까지의 B의 운동 방정식은 T2는 MB의, 자, A2인데 마이너스 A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대로 더하면 우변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120 마이너스 5T2는 0. 따라서 T2는 24N. 자, T2가 24N이면 T1 이거 4배니까 바로 96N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정보를 이번에는 A의 운동 방정식에 다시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T1이 96이죠. 96 빼기 MAG가 60이죠. 그 다음 MA가 6입니다. 그 다음에 가속도가 앞에서 A1이라고 하는 거죠. A1이라고 합시다. 그죠? 예. 여기다가 주어진 정보들을 대입한 겁니다. 그랬을 때 이거 36에 A1 얼마가 되겠습니까? 따라서 A1은 6m per sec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럼 요 정보를 다시 B의 운동 방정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죠? 그죠? 그럼 뭐 요식에 한번 넣어볼까요? 아이고, 조식에 한번 넣어봅시다. 다시 이 정보를 B의 운동 방정식에 대입을 하면 120 방정식에서 만약 요 식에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F는 120 빼기 96은 MB의 A가 6이죠. 그죠? 요거 빼면 얼마입니까? 24. 따라서 MB는 4kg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 MB가 4kg인 게 하나, 둘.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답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B의 이동거리를 묻고 있는데, 그 가속도가 그쵸. 여기 보면 A1이 6이면 A2는 마이너스 A1이니까 마이너스 6 메타 per sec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프로 간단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이 T, V 최초에 정지하고 있었다. 2초, 4초, 6초 이렇게 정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4초가 될 때 가속도가 6이 되니까 그럼 2초 동안에 6, 6, 12가 되겠죠. 그래서 속도가 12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6이 되니까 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문제에서 요구한 B의 이동거리는 바로 요것의 면적이 되겠죠. 자, 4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 이것의 LB는 바로 23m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